와, 어우 뜨거. 어우 뜨거. 야, 어우 야, 이제 제대로, 어우 이제 제대로 했네. 이거 근데 내가 이만한 접시가 아니라 나는 이만한 그 검은 색깔 접시 얘기한 건데. 아직 우리 경태식이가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하긴 해. 아, 맞다. 내일은 이거 밥 먹고 얘기하는 걸로 하고 우주 얘기나 먼저 할까? 우주가 이제 올해로 몇 살이지 걔가? 23살? 24살 정도 됐는데 유튜브 썰에서 많이 나왔는데 우진이의 큰형이 있어요. 우진이가 이제 삼형제입니다. 우진이, 우빈이, 우주 해서 우자 돌림. 우주가 올해로 23살인가 24살인데 경태시기보다 한 달 늦게 갔어요. 해병대로 가가지고 저번 설날 때 이제 우진이 제가 일러가지고 이제 혼내줬던. 그래서 이제 우주가 이제 해병대를 가가지고 이제 저번 설날 때 그 우진이가 이제 제 유튜브 영상에다가 이제 악플 달았던 거 일부러 내가 추석 설날 때 온 가족 큰외삼촌까지 다 모여 있을 때 그때 우주도 휴가 나와서 있었거든요. 그때 이제 상병이었는데 어른들 다 있을 때 야 우진아! 너 왜 형 유튜브에다가 쓰레기라고 했어? 그때 이미 내 얘기를 하고 있었어 막. 그 이제 얘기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우진이한테 얘기한 거지. 야 우진아, 너 형 유튜브에다가 왜 했어? 그러니까 이제 이러면 어떻게 돼요? 이모분들이 야 이우진 너 일로 와봐. 너 병민이 형 너 몇 살 차이야? 그럼 나랑 우진이랑 13살 차이 난단 말이야. 야 그럼 어른들은 이렇게 온대. 야 이 새끼야, 띠가 한 바퀴가 돌았는데 이 새끼야 띠가 한 바퀴 돌고 지도 들어왔다 임마. 약간 어른들은 그때 이렇게 털리면은 나도 막 뭐라 그랬어. 나도 이제 형한테 쓰레기 새끼 약간 이런 거는 그러니까 얘가 나한테는 아이 그거 뭐 형이 알아 그랬잖아. 썸네일에 쓰레기 같으면 쓰레기 새끼라고 아래매. 약간 이러면서 약간 걔가 약간 지금 그 잼민이를 아직 못 벗어났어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딱 그래가지고 내가 아 <laughs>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옆에서 이제 핸드폰 깔짝깔짝 하고 있는 휴가 나온 우주가 있었어요. 우진이의 큰형, 우진이, 우빈이, 우주. 우주한테 이제 얘기를 했지. 야 우주야. 그러니까 형 이렇게 하다가 형 왜? 이렇게 한 거지 이제. 우주도 듣고 있었어. 왜냐면 내가 어른들한테 다 꼰질렀거든. 듣고 있어가지고 야 우주야, 동생 관리 좀 해줘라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우주가 아 형 미안. <laughs> 약간 이거. 그래서 우주가 이제 야 이우진 들어와 해가지고 안방으로 들어가. 안방으로 들어가서 이제 우진이도 내가 혼낼 때는 응 아니야 속으로 이제 대놓고는 안 하지만 지 큰형이 이제 하니까 이제 딱 가가지고 좆됐다 씨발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우주가 몇 마디 해. 야 너 왜 그랬어? 그러면 이제 아 아니 그게 아니 변명해? 약간 이러면 아 아니야. <laughs> 이렇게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해가지고 큰형이니까 마냥 무서운 그런 게 있잖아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그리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큰형이에요. 한 8살 9살 차이 나니까 큰형이랑. 아무튼간에 그래가지고 이제 저기 뭐야 했던 그 우주가 이제 어제 연락 왔어. 뭐야, 아, 내가 연락을 했다. 왜냐면 이제 경태시기가 좀 있으면 저녁인데, 얘도 이제 저녁 했는데, 우주도 저랑 저한테 둘 다 소중한 동생들이지만, 우주도 나랑 유대감이 옛날부터 걔 태어날 때부터 있었잖아. 근데 내가 우주 군대 갈 때는 그다지 못 챙겨줬어.
그래서 그냥 가가지고 내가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우주한테 연락을 했지. 어제 오늘 잘 지내냐? 곧 저녁이지? 이렇게 하니까 <laughs> 우주가 형 됐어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에? 이거 아니 병장 말년 병장인데 저녁 한 달밖에 안 남았을 텐데 말년 병장이 군대에서 됐다고 한 거면 그거는 된 게 아니에요. 개 씨 난 거예요. 그건. 그래가지고 내가 왜 그러냐 하니까 얘가 영창 갈 뻔하다가 휴가가 다 잘렸대요. 그래서 내가 아 씨발 좆됐다. 왜냐면 제가 경태식한테도 얘기하고 우주한테도 얘기하고 제가 좋아하는 동생들, 군대 가는 동생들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군대만큼 전국 팔도에서 모이는 다방면의 사람들을 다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아. 사실 부산 사는 사람, 뭐 대구 사는 사람, 광주 사는 사람 이런 사람들 언제 만나봐. 근데 내가 살면서 언제 한 번은 부산을 내려갈 일이 생기고 대구를 내려갈 일이 생기고 광주를 내려갈 일이 한 번쯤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죠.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 동생들한테는 너가 나중에 군대 유튜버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<laughs> 잘 대해라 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거든요. 얘기를 한 우주가 부조리 얘기가 나온 거야. 부조리가 나와가지고 나는 이제 아 씨발 했구나. 못 참고 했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래버리면 내가 우주 얘기를 방송에서 편하게 못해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물론 뭐 하면 하겠지만 불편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주를 이제 미화해선 안 되지 이제. 그래서 얘기하니까 아 좆됐다고 하길래 아 때렸나 보다. 그리고 얘가 또 모든 해병대가 그렇진 않지만 해병대가 약간 그런 내무 군기가 되게 빡세다는 그런 우리 그런 게 많다 보니까 아 이게 내무 군기가 빡센 나머지 이제 얘가 좀 그런 부조리를 했나 보다 해가지고 아 왜? 야 왜? 하니까 우주가 아 좆됐다고. 휴가 다 잘려. 지금 포상휴가 다 잘렸는데 사진 찍다 걸렸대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그때 그래도 이상한 부조리는 아니어서 다행이다 싶은 거야. 우주가 지금 군대에서 얘가 하고 싶은 게 없어서 뭐랄까 전전긍긍하다가 이제 헬스에 빠진 거야 얘가. 이런 그런 그 퍼스널 트레이닝 여기에 빠져가지고 얘가 운동을 존나 열심히 하고 있어. 지금 1년 가까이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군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다가 자기 몸에 취한 거예요. <laughs> 새끼도 이상한 새끼인데 <laughs> 제 사촌 동생이지만 자기 몸에 취한 거야. 와, 운동한 지 1년이 넘었잖아. 야, 내 몸 개쩐다. 이렇게 된 거야. 그리고 그러고 있는데 얘 심지어 군인들 핸드폰은 그 카메라가 다 막혀 있는데 얘 후임 중에 운동 같이 하는 같은 헬창 후임 중에 한 명이 핸드폰에 그 카메라가 뚫려 있던 거야. 그러니까 얘가 뭐 어떻게 했겠지? 어떻게 해가지고 카메라 어플 이게 있으니까 우주가 자기 몸을 찍고 있으니까 이제 그 병사들끼리는 쉬쉬 하잖아. 그냥 하나보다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내 몸도 찍어줘라 한 거야, 우주가. <laughs> <laughs> 우주가 내 몸도 찍어줘라 해가지고 이제 후임 핸드폰으로 자기 몸을 찍은 거죠. <laughs> 그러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? 보통 군대 체단실에서 빡세게 운동하는 애들은 다 헬창이야. <laughs> 무슨 느낌인지 알지? 다 헬창이야. 그래서 거기서 한 있었던 한 5, 6명이서 다 벗고 운동하거든요. 뭐 바지는 입고 아래 윗도리 다 벗고 운동하잖아. 체단실에서 군인들 다 벗고 같이 찍었어. 6명이 단체 사진을. <laughs> 우리 추억 하면서 체단실 안에 거울이 크게 있거든. 거기서 다 이지랄 이지랄 하면서 다 같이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그걸 간부한테 걸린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그걸 찍고 있다가 간부한테 걸려가지고 이게 이제 그 영창 갈 뻔한, 왜냐면 군대에서 사진 촬영이 성군기 문란이 아니고 사진 촬영이 되게 그 은근 중범죄예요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군 보안 위반이기 때문에 뭐 사진 촬영하는 게 얼마나 중범죄냐 했다가 징계위원회에 회부돼서 포상휴가 있는 거 다 잘리고. 근데 지금 이 시기 2020년 9월 10월 이 시기 때는 그게 존나 치명적이야. 왠 줄 알아? 봐봐. 포상휴가 있는 걸로 조기 전역을 시켜줘요. 포상휴가 있는 만큼. 무슨 말인지 알지? 지금 이 시기 때의 군대는 코로나 때문에 포상휴가 있는 만큼 조기 전역을 시켜주는데 지금 나와야 돼, 얘는. 조기 전역을 시켜주는데 전역 날이 달라지는 거야, 이제. 무슨 말인지 알지? 그래서 징계위원회 마지막으로 할 얘기 있냐고 물어보더래, 간부가. 얘기할 얘기 있다고. 그래가지고 그 우주가 이제 <laughs> 간부한테 아, 당연히 징계 받아야 될 건이 맞고 저는 징계 받는 거 맞는데 우리가 무슨 자주포 위에서 찍은 것도 아니고 <laughs> 그냥 체단실에서 몸이 너무 좋아 보여서 <laughs> 거울 앞에서 우리 몸 찍었는데 이렇게 징계 받는 거 솔직히 조금 억울합니다. <laughs> 받아야 되는 거 맞는데, 받아야 되는 거 아는데 <laughs> 우리가 무슨 추억 저장하고자 내 주특기 하는 데서 총 들고 K2 소총 들고 막 이러면서 찍고 막 위장크림 바르고 이러면서 찍은 것도 아니고 <laughs> 체단실에서 <laughs> 자기 몸 찍은 거 솔직히 억울합니다 라고 해서 혼자 더 털렸대요. 간부가 이 새끼가 지금 이걸 말이라고. 맞는 말임과 동시에 틀린 말이야. 솔직히 인정? <laughs> 아니 무슨 의미로 했는지는 알아. 걔가 무슨 의미로 얘기한지는 알겠는데 <laughs> 얘 입장에선 존나 빡치는 거. 이미 잘렸어. 이미 잘려가지고 돌이킬 수 없어. 이래버리니까. <laughs> 그래가지고 형 진짜 족같아. 약간 이래 내가 참어 이러면서 이제 막 얘기해가지고 육체미 소동한 거야 진짜로. 그래서 했었던 우리 <laughs> 제 사촌동생 우주의 슬픈 이야기.